반갑습니다. 김영윤 티비입니다. 잠 못 드는 밤 비는 내리고가 아니라 잠 못 드는 밤 한파 주의보가 내렸습니다. 다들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어, 대통령실과 한동훈 비대위 만날 수 있다. 갈등은 봉합되었다. 이게 공멸의 길, 보수가 무너지면 공멸의 길이다. 총선의 승리가 윤석열 정부 성공으로 가기까지 최소한의 조건, 시작이죠. 이 년 동안 지금 저기 동물국회가 발목 잡아온 모든 것들에 앞도 나가지도 못하고 후퇴하지 않기 위해서 버티고 버티고 있었는데요. 총선 승리로 과반석, 어, 과반, 반토막이라도 해준다면, 그것만이라도 세력 균형 자체가 가능하다면, 그거 가능하다면 윤석열 정부가 쭉쭉 나갈 수 있다. 우리가 답답했던 모든 부분들 해결할 수 있다. 문재인 같은 것들. 그래서 이게 지금 팔십 일도 안 남은 총선의 공멸의 길이다 라고 인식해서 먼저 윤석열, 어, 정부에서 조금 확전을 자제하면서 감정을 추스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갈등 해법에 대해서 모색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김경률 비대위 사퇴하셔야 됩니다. 이 정도, 어, 흔들었고 이 정도 박살을 내는 일부 직전까지 갔으면 책임을 지고 그 가벼운 입에 책임을 지고 사퇴해야 된다. 사퇴가 전제돼야지 대통령실도 만남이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많은 국민께서 김건희 여사의 이 몰카 사건에 대해서 공감하고 있었어요. 국민적 공감이라는 게 이런 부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명품이라고 얘기하지만 그 명품과 사치의 끝판대왕을 보였던 김정숙이 있다는 것 자체, 그리고 국고횡령, 국고손실죄를 묻고 있는 그 의혹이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김혜경이 있기 때문에 김건희 여사 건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를 물고 늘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억지가 있다라는 거 대부분의 국민들이 공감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김경률 비대위가 좌파들의 특징이 뭔가요? 프레임 잡아서 악질, 악마화시키는 거. 거기에 제대로 김건희 여사를 넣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대한민국 사단이 났죠. 주말에 잠 못 이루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저도 잠을 못 잤고요. 많은 고민 끝에 이 방법인가 저 방법인가, 하, 고단수 머리가 좋은 분들이 박근혜 길을 가나 아닌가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게 했는데요. 참 그 덕에 역사책도 다시 끄적끄적 읽어보고 넘겨보았습니다. 마리 앙뚜아네트라고 비유한 김경률 본인이 뭐 로베스피에르 같은 그런 대혁명 주자 같은 느낌으로 국힘을 뭐 쇄신해보겠다 이런 느낌으로 이야기했는지 모르겠는데요.
사퇴가 전제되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퇴가 전제가 되지 않는다고 본다면요, 또 다른 해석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여러분, 김철근 아시나요? 얼굴은 잘 모르실 겁니다. 그러나 이준석의 어, 더티한 일들을 다 처리해왔다. 김철근이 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칠억 각서 혹시 맞습니다. 이준석이 성상납 의혹이 제기되자 새벽에 내려보내서 입막음하려고 칠억 각서를 쓴 사람이 김철근이고요. 김철근이 그 일로 국민의힘에서 이 년 징계를 받았습니다. 최근에 인요한 위원장이 들어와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징계 해제가 됐는데요. 이 김철근이 음, 뭐라고 해야 되나? 본인의 손에 피 묻히지 않고 일을 처리하는 사람이죠. 이준석. 예. 이 사람이 당적만, 당적만 바꾼 것만 해도 많습니다. 한 열여섯 번 바꿨네요. 어, 그리고 국민의당 예, 안철수 계였는데 이준석으로 왔다. 제가 말하는 포인트만 잘 잡아보시면 왠지 김경률과 어, 같네? 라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 당적을요, 민주당, 무소속, 새정치국민회의, 새천년 민주당, 민주당, 민주당입니다. 민주당. 중도 통합민주당, 민주당, 통합민주당, 민주당, 민주통합당, 무소속, 국민의당. 이때 들어옵니다. 바른미래당. 느낌 오죠? 무소속, 국민의당, 무소속, 미래통합당, 국민의힘, 무소속, 개혁신당에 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힘줘서 이야기하는 부분을 잘 기억했다가 다음 김경률을 이야기할 때 한번 떠올려 보시면 대충 느낌 오버랩 될 거라고 봅니다. 전라남도 고흥군에서 태어났네요. 광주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개혁신당에 있고요. 같이 창당을 했고 개혁신당 안에서 사무총장을 맡고 있습니다. 사무총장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서울시당 위원장 또 맡고 있습니다. 이준석이 당대표 시절 정무실장을 맡았던 사람, 칠억각서의 주인공입니다. 전과 오범입니다. 집시법 위반, 음주운전은 전과가 두 번 있습니다. 서운하도 음주운전 전과가 두 개입니다. 무면허, 선거법 위반 등 전과 오범입니다. 이제 이준석이 어, 손에 피 묻히기 싫은, 똥 묻히기 싫은 일들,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 dirty work를 나서서 해준다. 이게 마피아들이 잘 하는 거고요. 이렇게 대신해서 내가 하는 게 뭐 드러나는 게 조금 지저분할 경우 이런 거를 맡아서 하는 일을 dirty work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준석에 김철근이 있다면 혹시 김경률의 사퇴가 없다면 한동훈의 더티워크를 맡아서 하는 사람이 김경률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김경률이 처음에 그 누가 봐도 몰카범을 확전시키면서 외국으로 갈 수 있게, 다른 길로 갈 수 있게 이야기를 하죠. 의혹 수수, 명품백 의혹 수수, 말이 앙뚜안했다. 이럴 때 제재를 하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제가 지난번 동영상에 보면요, 어, 남다른 교감이 있지 않았을까. 근데 이 정도 사태, 충하는 사태까지 왔으면 정말 이게 본인의 가벼운 입으로 문제가 생긴 거면 김경률 비대위는 사퇴하셔야 되죠. 사퇴. 민경우 위원장도 본인이 그냥 그 일반인 시절 그 사람들과의 이야기 대화 속에 나왔던 내용을 가지고 좌파들이 물고 늘어지니 한동훈 비대위 어깨에 있는 짐을 덜기 위해서 비대위원이 되는데 거기에 짐 하나 올릴 수 없다면서 바로 사퇴하셨던 분입니다. 김경률 돌덩이 수천 개를 올려놓고 함께 가야 하는 용산과 척을 지게 만들었죠. 누가 봐도 이거는 반간계입니다. 이간질을 했다라고 보는 거죠. 여기에 앞장섰던 가벼운 입인데 거기에 대한 책임을 무겁게 가지고 사퇴해야 되는 게 맞는데 사퇴를 하지 않는다면요. 저는 이 이준석의 김철근이 있다면 한동훈의 김경률이 있지 않을까. 굉장히 배드한 뉴스인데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뭔가의 용산과의 차별점을 두기 위해서 가장 약한 고리, 좌파가 잡고 있는 약한 고리를 한동훈 비대위도 잡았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명품 가방 수수 의혹이라는 워딩도 바꿔주기 바랍니다. 이거는 당이 앞장서서 바꿔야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을 가스라이팅하고 있는 좌파 언론들은요, 신나게 쓰는 단어, 가방, 명품 워딩, 명품 빡, 수수 의혹 빡. 명품은 여러분들 한 번 더 정정 들어갈게요. 이십 대들이 직장 생활을 처음 시작하면서 어, 나도 명품 하나 갖고 싶어. 명품의 입문용이라든지 명품 하나 갖고 싶어. 그래서 명함 지갑, 지갑, 신발. 저는 그게 가능한 선은 국민들이 가능, 내 노력으로 살 수 있고 내가 땀 흘려 살, 살 수 있는, 땀 흘려 일하고 난 다음에 어, 사는 거에 대해서 구입 물품에 대한 뭐 순위가 있겠죠. 우선순위. 거기에 올릴 수 있다는 것 자체 국민 눈높이에서 명품에 대한 그 기준을 달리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명품, 수수, 의혹 두고 간 거죠. 그렇게 인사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번 사건은 공작입니다. 뒷배경이 서울의 소리인지 서울의 소리 뒤에 더 큰 세력이 있는지 아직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건 꼭 밝혀야 됩니다. 왜? 상대가 그냥 일반 여성이 아니에요.
그것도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김건희 여사를 두고 이런 공작을 펼쳤다는 거는 서울의 소리 말고 더 큰 세력이 있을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품 수수 의혹에 대해서도 워딩 바꿔주시고요. 김건희 여사를 상대로 한 몰카 범죄 공작입니다. 이렇게 지금 우리 국민들은 생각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해야 된다. 반대로 예를 들어서 지금 미국의 질 바이든 여사가 만일에 이런 공작 세력의 몰카에 당했다라고 얘기하면요. 민주주의를 흔들려는 세력으로 간주하고 미국, 미국의 공화당 민주당 없습니다. 당이 똘똘 뭉쳐서 이 범죄에 대해서 발본색원합니다. 국가간이 다르기 때문이죠. 다양한 인종이 모여서 한 나라를 만들었고 그 나라가 세계 지도국입니다. 그만큼 될 때까지 그 미국이란 나라를 강하게 버티고 있는 거는요. 자유민주주의. 모든 국민이 국가에 대한 이념 자체가 자유민주주의이기 때문에. 근데 자유민주주의를 훼손하는 그런 세력, 사회주의 국가라든지 그냥 쉽게 얘기하면 이런 공작 세력들이 자유민주주의 국가, 우리 국가를 흔들려고 한다면 여와 야가 없습니다. 범죄 행위, 테러 행위로 간주를 하죠. 지금 똑같은 선상에서 봤을 때 김건희 여사의 이 명품 수수 의혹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부분은요. 명품을 미끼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향수를 미끼로 대통령 부인에게 접근해서 몰카를 찍은 범죄 행위, 공작 세력들에 의해서 이렇게 해석돼야 됩니다. 아버지의 향수로 접근한 불순한 세력, 어떤 세력, 북에 왔다 갔다 하는 목사라는 사람, 종교인으로서의 약간 먼저 그런 경계를 먼저 허물었죠. 그 다음 허문 게 뭡니까? 십오 세 때 아빠를 여인, 그 감성이 굉장히 참 감정 자체 감성, 그 십오 세의 소녀의 감성, 그때 아빠를 잃었어요. 그런데 목사라는 사람이 경계 해제 한번 했죠. 목사라는 사람이 아, 김건희 여사님 십오 세 때 그 전에 약국 운영하셨는데 아버님이 나 그 약국에서 아버님하고 이야기 많이 하고 우리 사이가 그래요. 궁금하죠? 그 감성을 자극해서 낚아서 경계를 해제시키고 들어가서 몰카를 촬영한 겁니다. 이 몰카, 손목시계에 둘러졌던 이 몰카에서 조금 더 자극적이기 위해서 디올 파우치, 이 파우치 받으려 마치 이 파우치로 만남을 성사시킨 것처럼 악의적인 외도를, 왜곡을 하는 거예요.
악의적으로 왜곡을 하는 거예요. 김건희 여사는 파우치가 뭐고 가지고 온 건 뭐고 신경도 안 쓰는 거예요. 아빠 십오 세 때 그 이후로 보지 못한 아빠에 대한 향수를 가지고 있어요. 아빠의 기억을 가지고 들이미는데 저라도 지금, 지금도 계시지만 며칠 못, 지금도 제 옆에 살아 계시지만 아버님 얘기하면요. 지금도 제 옆에 살아 계시면 건강하지 않지만 그래도 그 모습, 거기서 오는 뭔가의 아빠에 대한 감정이 있어요. 근데 지금 아프다든지 그때 젊었을 때 아빠가 아니라 연세가 드신 아빠에 대해서 이 나이가 든 나도 감정이 흔들리고 슬퍼서 눈물이 나는데 이번에 이준석의 무임승차 폐지 때문에 분노했던 전데요. 어떻게 그 평생을 열심히 일하신 분 이제 국가가 대접하겠다는 걸 폐지를 하냐 해서 분노도 했고 그러면서 아빠 생각하면서 눈물이 조금 났는데 십오 세 때 아빠를 잃은 그 어린 소녀가 아빠의 향수를 가지고 접근한 사람에게 무장해제되고 그래서 몰카를 당한 건데 여기에 포인트가 가야지. 에라이 거친 언행이 여러모로 불편함을 드렸다. 거친 언행이 아니라 거친 사고와 가벼운 입으로 많은 부분에 대해서 불편함이 아니라 불안감을 조성을 한 거예요. 사퇴해야죠. 분별 없는 발언에 대해서 죄송하다. 그냥 유튜버나 일반 국민들이 그렇게 얘기했으면 그냥 용서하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비대위잖아요. 지금 현재 비대위원장은 국민의힘의 당대표입니다. 비대위원은 최고위원들이에요. 굉장히 큰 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비상상황이잖아요. 총선 팔십 일도 안 남은 앞에 이제 칠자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언행으로 불편한 상황, 국민들에게 질타를 받는 상황이 생겼으면 놔야죠. 사퇴해야죠. 이 사퇴에 대해서 한동훈 비대위는 말을 아낄 겁니다. 왜? 사퇴를 시키면 본인의 리더십에 스크래치 난 거죠. 사퇴를 안 하고 들고 가기에는 이 돌덩이가 어마어마한 돌덩이기 때문에 그 돌덩이 스스로 그 십 톤도 넘는 돌덩이가 한동훈 비대위 어깨 위에서 내려와야죠. 그 정도라면. 만일에 마포에서 승리 못하잖아요. 한동훈 비대위가 지금 현재 저기 찍겠다는 욕설, 형수 욕설 패륜 집단의 대가리 이재명, 이재명과 지금 대선 주자로 비등비등하게 가고 있는데요. 김경률이 사퇴 안 하고 마포 가서 만일에 패를 하죠? 한동훈 비대위 확 떨어집니다. 그 전에 거론됐던 원희룡, 안철수, 오세훈, 한동훈, 한동훈급이 떨어진다고요. 한동훈의 스크래치 내지 말라는 거죠.
지금 댓글 부대들 또 중국에서 과하게 투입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만의 어, 총통 선거에서 졌기 때문에 친중 세력이 이번에 있을 총선에 완벽하게 대한민국에 화력 지원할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지금 댓글 조선족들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들 일 일 일 댓글, 포털에 일 일 일 댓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속 시원한 댓글. 어이 조선족 좌빨 형수 찌찌찌 요즘 뭐 하시노? 이렇게 물었는데요. 이렇게 조선족 어, 댓글 부대인지 중국 댓글 부대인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좌파들 성향에서 완벽하게 어, 그쪽 시각으로 보고 이렇게 악질적인 댓글을 다는 사람들에게 우리도 싸워줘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함정 수사를 일단 받은 게 문제다라고 했는데 받은 게 아니고 던져놓고 간 거고, 그렇게 대통령 기록 어느 일정 기간 보관했다가 대통령 기록물로 가는 게 원래 순서입니다. 그 마치 그 서울의 소리가 디올백 사진 찍어 보내는 거 이거 받겠다고 수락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건 굉장히 왜곡된 보도라는 것, 가짜뉴스, 정상적인 방법으로 승부를 던질 수 없는 좌파들의 주특기 뭔지 아시지 않습니까? 마타도어식 흑색 선전 던지고 완전 가짜뉴스 빵빵빵. 아니 지금까지 봤잖아요. 윤석열 커피 대선 전에 이재명이 터트린 그런 것들, 그런 방법과 같은 선상에서 김건희 여사를 다루고 있다는 것. 여성 혐오를 바탕으로 이제 최강욱이 말하는 암컷 수컷의 여성 혐오를 바탕으로 가장 약한 고리인 여성을 집요하게 스토킹하면서 타겟을 했다는 것. 제가 질 바이든 여사를 예로 들은 거는요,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쉬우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진짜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는 거 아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어, 똑똑해져야 되는데요. 저는 황금인 줄 알았는데 똥맛 제대로 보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 이준석에게 김철근이 있다면 한동훈에게 김경률이 있다라는 생각을 지워버릴 수 있도록 어, 그 십 톤의 돌덩이 빨리 어깨에서 내려오길 바랍니다. 김영윤티비였습니다.